쌀심부름 후 집에 가는데 병태 눈에 들어온 반가운 오락실.
어, 어떻게 여기다 오락실을 만들 생각이 다 있죠. 야, 그러면 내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여.
기특한 오락실 칭찬.
봐, 쌀 사고 나니까 삼백 원이 딱 남았잖아요. 그럼 내가 그냥 지나, 지나가 그냥? 가야지. 엄니가 집어내린데.
엄니 생각에 그냥 가기로 하다가 여긴 오락실 개가 똥을 참지. 싸움은 못해도 오락은 잘하는 병태.
개요!
누구는 얍삽이를 쓸 줄 몰라서 안 쓰는 줄 아나. 그것은 금지란 말이오.
쓰라고 만들어 놓은 기술 못 쓰면 어쩌라는겨?
얍삽이를 쓴다는 것은 이 현실적으로다가 한판 붙어보자는 얘긴디.
어디 학교요? 못 보던 얼굴인데. 니들은 누구냐?
우리는 자랑스러운 백강중학교 이 학년인디.
중학생? <laughs> 야, 젊다 젊어. 까불지 말어. 나 고등학생이요. 고등학생이요? 아, 뭐요?
고등학생은 우리 중학생보다 용돈을 많이 받을 거 아니오.
중학생한테 삥 뜯기게 생긴 병태. 걸음아 나 살려라 도망간다.